등대지기. 여호와 그가 네 앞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등대지기. 험준한 절벽 사이에 자리 잡은 고풍스러운 해안 마을에 오래된 등대가 서 있었습니다. 등대지기 사무엘은 등대의 불빛이 흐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 수십 년을 헌신한 조용한 사람이었고 배들을 안전하게 해안으로 이끌었습니다. 어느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 바다는 맹렬하고 바람은 울부짖었습니다. 사무엘은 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선원들은 암초를 피하기 위해 등대의 불빛에 의지했습니다. 갑자기 번개가 번쩍였습니다. 사무엘은 당황했고 등대의 백업 시스템은 고장이 났습니다. 다가오는 어둠은 폭풍의 맹렬한 기세로 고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절망이 그를 집어삼킬 위기에 처했을 때 그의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옛 성경에는 여호와가 네 앞에서 가시는 분이시니라. 그분께서 너와 함께 계실 것이니 그분께서 너를 버리거나 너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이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낙심하지 말라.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사무엘은 이 구절에서 힘을 얻어 등불을 들고 꼭대기로 올라가 칠흑 같은 어둠을 밝히고 폭풍우의 진노를 막아냈습니다. 사무엘은 오히려 몇 시간은 몇 분처럼 느껴졌고 동이 트자 배는 위험한 바위들로부터 안전하게 닻을 내렸습니다. 선원들은 환호하며 사무엘이 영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에 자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늘을 향해 미소를 지었을 뿐입니다.